우리 이번 주 암송의 성구 빌립보서 2장 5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암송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이때 이 마음이라고 하는 단어, 우리 영어의 하트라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think라고 하는, 생각한다. 예수님의 생각을 가져야 된다. 그 뜻입니다. 예수님의 생각을 갖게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묵상할 주제가 이 하나님의 어린 양, 어린 양. 요한복음 1장 36절입니다. 예수의 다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어제 이 방송 상태가 원활하지 못해서 어제 우리 묵상의 주제였던 네가 누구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묻는 질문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건강한 사람의 조건을 세 가지로 제시했습니다. 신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사회적 건강. 이렇게 시작했던 보건기구가 1998년에 이르러 한 가지 조건을 더 첨가하는데 네 번째 영적 건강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믿음 생활에 승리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영적인 건강입니다. 그 영적인 건강의 요소가 예수님에 대한 오늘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예수님이 어린 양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헬라어 성경에 어린 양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가지로 크게 구분됩니다. 첫 번째는 암노스, 암노스. 두 번째는 아르니온, 아르니온. 이 암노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 네 구절밖에 소개되질 않습니다. 그 네 구절이 요한복음 1장 29절, 1장 36절. 그러니까 요한복음 1장에서 두 번 하나님의 어린 양 암노스, 그리고 사도행전 8장 32절, 베드로후서 1장 19절입니다. 그러면 암노스라는 어린 양의 특징은 무엇이냐? 우리 선지자 이사야가 53장에서 수난의 메시아, 장차 고난받는 메시아, 양으로서 죽임당할 메시아, 그 메시아를 이 암노스라고 우리가 선포한 겁니다. 물론 구약에서는 히브리 말이었지만은 신약에 와서 하나님의 어린 양 이럴 때 암노스라고 하는 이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암노스는 고난받는, 희생당하는 양, 희생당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르니온이라고 한 단어가 있습니다. 이건 아주 특별한 상황에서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성격이 급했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는 데까지 나도 같이 가서 죽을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고백하지 못하는 고백도 용감하게 선언했던 제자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것도 무슨 로마 장정 앞에서 그런 것이 아니라 계집종 앞에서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세 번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그 얼마나 본인의 그 정체성이 처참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자기의 이 정체성이 너무 초라해져서 차라리 가서 고기나 잡자. 그리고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아무것도 잡질 못합니다. 그런데 날이 동틀 무렵 누군가가 그물을 배 오른편으로 던지라. 그러니까 그냥 무엇에 홀린 것처럼 그물을 던졌는데 평생 어부지를 해도 이만한 고기를 잡아보질 못했습니다. 엄청난 고기를 잡은 겁니다. 그리고 보니까 그분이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과 아침을 먹은 후에 주님께서 묻습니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러니 무슨 고백을 하겠습니까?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예? 내가 내 정체성을 이제 너무나 잘 압니다. 뭐 남보다 먼저 고백하고 먼저 앞장서고 그거 다 인간의 욕망 혈기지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그런 것 아닌 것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왜? 네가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것을 미리 아셨습니다. 그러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때 어린 양이 아르니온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그럴 때는 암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했고 이 베드로에게는 내 어린 양 아르니온을 먹이라. 이때 아르니온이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를 말합니다. 내가 이제는 내 마음대로 다녔지만은 내가 너에게 짐을 맡긴다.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네가 이끌어야 된다. 하나님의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야 한다. 그런데 이것이 요한계시록에서 오면 어린 양은 뭡니까? 승리하신 예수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정말 힘들게 세워졌지만은 그것이 요한계시록에 와서는 승리한 예수 어린 양으로 소개가 되는 것, 이것이 아르니온입니다. 우리가 이 의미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암노스와 아르니온, 이걸 정확하게 우리가 기억을 하시고, 그러면 우리가 이 아침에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 요한계시록 14장 12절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우리가 매일매일 신앙생활하는 것, 이게 참 인내가 필요한 생활입니다. 무엇 때문에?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다. 예수 믿음을 지키려고 하니까 어떤 때는 유혹도 있고 어떤 때는 정말 뒤집어지고 싶은 욕망도 있고, 그런데 인내하지 않으면 이 믿음을 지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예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게 날마다 우리가 고백하며 기도해야 할 기도의 과제입니다. 주님, 오늘도 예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세 가지를 부탁하셨습니다. 첫째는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간구하지 않았지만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 그러면 내가 응답해 줄게. 아직 해결받지 못한 문제 있습니까? 인내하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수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 서로 사랑하는 흔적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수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려운 일도 또 즐거운 일도 또 병든 일도 어떤 사건 사고도 어떤 망하는 것도 어떤 흥하는 것도, 왜 모든 것이 이 역사의 주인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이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평강을 맛보게 하시고 이 건강을 통해서 내 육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내 영혼의 건강까지도 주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예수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인공으로 내 삶의 현장에 우뚝 서는 은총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